김수미의 아들이 발견한 가슴 아픈 순간 갑작스러운 비보. 지난 시월 이십오일 아침 한국 드라마계의 전설적 배우 김수미 씨가 자택에서 갑작스러운 심정지로 쓰러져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일용엄니로 널리 알려진 그녀는 수십 년간 한국의 국민 배우로 사랑받아왔으며 그녀의 마지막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겼다. 무엇이 그녀를 이토록 갑작스럽게 떠나게 했는가? 그녀의 사망을 둘러싼 원인과 이유, 그리고 그녀의 아들이 발견한 그 순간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 김수미 씨의 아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아침에 어머니를 찾아뵙기 위해 자택에 들어섰다. 그저 평범한 일상이었어야 했던 그 순간, 그러나 그가 마주한 광경은 그의 가슴을 찢어놓을 만큼 충격적이었다. 생기 넘치던 어머니가 그토록 조용히, 차갑게 움직이지 않고 누워있는 모습은 그의 상상조차 허락하지 않았던 비극이었다. 그 짧은 순간 모든 시간이 멈추는 것만 같았을 것이다. 아들은 본능적으로 일일구에 신고했지만 시간이 너무 짧았던 걸까, 아니면 어머니의 고통이 이미 극에 달했기에 병원 응급실로 옮겨진 그녀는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다. 이러한 비극적 장면 뒤에 숨겨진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 김수미 씨의 죽음은 단순한 심정지로 설명될 수 없는 묘한 불안감과 궁금증을 불러일으킨다. 그녀가 평소 드러내지 않았던 무언가가 이 비극을 초래한 것은 아닌지, 또 이 죽음이 우리에게 무엇을 경고하는지에 대한 논리적 접근이 필요하다. 우선 그녀의 아들은 어머니가 단순히 피곤해서 쉬고 있는 줄 알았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갔을 때 느껴진 차가운 체온과 고요한 숨소리 없는 상태는 그의 머릿속에서 불길한 생각을 불러일으켰을 것이다. 심정지가 그토록 갑작스레 찾아온 이유는 무엇일까? 의료 전문가들은 이런 급성 심정지의 원인을 장기적 피로 누적, 과도한 스트레스, 그리고 제대로 관리되지 않은 건강 상태에서 찾을 수 있다고 말한다. 김수미 씨 역시 지난 몇 년 동안 여러 방송과 드라마에서 끊임없이 활동하며 늘 강인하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려 애써왔었다. 그러나 그녀의 고독과 부담을 아는 이는 드물었을 것이다. 배우라는 직업은 때로 고독과 싸우며 무거운 책임감을 견디는 직업이다. 수많은 사람의 기대 속에서 완벽한 모습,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유지해야 하는 것이 배우의 숙명이기 때문이다. 김수미 씨 역시 이러한 무형의 압박과 감당하기 벅찬 인생의 무게 속에서 본인의 한계를 넘어서는 순간들이 있었을 것이다. 자주 겹치는 스케줄 속에서 그녀가 피곤한 모습을 보인다고 해서 그녀의 진정한 상태를 누구도 알아차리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그녀의 마지막 순간은 결국 자신이 쌓아올린 삶의 무게와 책임감이 무너진 순간이었을까? 그녀가 스스로 느낀 과중한 스트레스와 중압감이 심신을 지치게 하고 마침내 이토록 무심하게 그녀의 생을 마감하게 만든 것은 아닐까? 우리가 바라보는 그녀의 생은 그녀의 스크린 속 웃음과 재치로 가득했으나 그것이 그녀의 내면의 고통과 허무함을 덮기에는 역부족이었는지도 모른다. 김수미 씨는 이미 몇 달 전부터 건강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그녀는 지난 오월에도 피로 누적으로 인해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으며 당시 의료진은 그녀에게 충분한 휴식을 권했다. 그녀는 언제나 바쁘게 움직이며 드라마와 방송 활동을 병행해왔기에 이로 인한 피로가 그녀의 몸과 마음을 압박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그녀는 누구보다 강한 의지를 가진 배우였다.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위해 그녀는 늘 무대를 빛냈고 일상의 피로와 고통을 감추고자 노력했을 것이다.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비극적 원인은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로 설명될 수 있을까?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을까? 여러 관계자들은 그녀가 평소에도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활동했으며 늘 대중에게 사랑받는 배우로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한다. 이처럼 늘 최고를 보여주려는 노력은 가끔 우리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게 만들며 그 과정에서 신체적, 정신적 지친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경우가 많다. 김수미 씨 역시 이러한 과중한 부담과 기대 속에서 점점 지쳐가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의료 전문가들은 때때로 장기간의 피로와 스트레스가 축적되면 심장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한다. 특히 김수미 씨처럼 나이가 있는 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다. 심장마비나 심정지와 같은 급성 질환은 외관상 건강해 보이는 사람들에게도 한순간에 찾아올 수 있으며 그 원인은 일상적인 스트레스와 피로의 누적일 가능성이 높다. 김수미 씨의 경우 그녀의 연예 생활과 사적인 스트레스가 쌓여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그녀의 아들이 발견한 그 아침의 순간은 아마 그에게 평생 잊지 못할 상처로 남을 것이다. 어머니의 인생 마지막 순간을 지켜본 그는 누구보다 김수미 씨의 고통과 피로를 가까이에서 느꼈을 것이다. 그녀가 지닌 무거운 책임감과 지친 몸 상태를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테지만 그마저도 그녀의 떠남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이 장면은 단순히 가족 간의 비극을 넘어 현대사회가 무리하게 요구하는 완벽과 성공을 향한 집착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다. 김수미 씨의 비보는 단순히 한 배우의 죽음을 넘어 우리 사회의 일면을 반영한다. 우리 역시 매일 삶 속에서 끝없는 경쟁과 스트레스를 마주하고 그 안에서 한계를 넘어서려고 몸부림친다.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의 한계를 자각하고 필요한 순간에는 쉬어갈 필요가 있다. 김수미 씨의 마지막 순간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그 안에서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우선시하는 지혜를 배울 수 있다. 김수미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한국 사회와 연예계 전반에 걸쳐 충격파를 던졌다. 그녀의 오랜 팬들과 동료 배우들, 그리고 언론계는 비통한 심정을 감추지 못하고 애도와 의문이 가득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 주요 매체들은 그녀의 죽음을 앞다투어 보도하며 대중들은 김수미 씨의 인생과 그녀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키우고 있다. 첫 반응으로 다수의 언론은 그녀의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의 슬픔을 조명하며 김수미 씨의 갑작스러운 심정지로 인한 별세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장기간의 피로와 누적된 스트레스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는 전문가들의 견해를 인용했다. 특히 그녀가 한때 병원에 입원했었던 사실을 다시 조명하며 건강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논조가 이어지고 있다. 또한 여러 매체에서는 김수미 씨가 평소 밝고 강인한 이미지 뒤에 감추었던 심리적 부담과 압박감을 재조명하고 있다. 몇몇 언론은 그녀의 오랜 경력 속에서 마주해야 했던 연예계의 강한 경쟁과 불확실성, 팬들의 기대가 그녀에게 지워진 과중한 책임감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한 매체는 모든 이에게 웃음을 주던 배우의 내면에 숨겨진 고독과 압박은 누가 알아주었을까라며 고인을 향한 연민과 안타까움을 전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김수미 씨의 사망 소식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이 뜨거웠다. 그녀를 아끼던 팬들은 그녀의 환한 미소와 밝은 모습 뒤에 얼마나 많은 고통이 있었을지 상상도 되지 않는다며 애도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생의 마지막 순간을 떠올리며 슬퍼하고 있다. 특히 젊은 세대 팬들은 그녀가 보여주었던 따뜻한 이미지와 강인한 여배우의 모습이 이제는 그리운 추억으로 남게 되었음을 아쉬워하며 연예계와 대중의 관계에 대한 성찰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언론은 이번 사건을 통해 연예인들의 정신건강관리에 대한 사회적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한국 사회 전반에 걸쳐 지속적으로 논의되고 있는 마음의 병과 보이지 않는 고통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촉구하고 있다.